네, 저번 시간에 mt underbar ground wave, 네, 이 광역 스킬에서 주인공이 되는 재질인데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그룹을 더 확실하게 나눠서 MI에서 이쁘게 보게 할 거고요. 이 컬러 값을 이 tx underbar처럼 tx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벡터 파라미터들을 좀 구분을 지어줄 텐데요. 지금 flow로 썼던 값들, 네, flow 썼던 값을 여기 그룹에서 이름을 씁니다. 네, tx flow. 네. 그러면은 그룹이 tx flow가 생기게 되고요. 이 단일 변수 값들은 또 따로 선택을 해서 tx flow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도 이름을 tx underbar d로, 그리고 요 단일 변수 값들도 이렇게 tx underbar d로 바꿔주고 얘도 tx underbar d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다 바꿨죠? 네, 얘를 안 바꿨네요. tx underbar d, 텍스처도 파라미터 값이니까 tx underbar d로 자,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얘는 flow니까 두 개 선택해서 다중 선택해서 해도 되고요. 이렇게 네, 다 된 것 같죠? 네. 그리고 저장을 합니다. 전에 만든 MI를 다시 가서 확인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txflow와 txd로 파라미터 그룹이 나눠졌고요. 그래서 그 관련 이름들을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 나중에 이 파라미터 name이 10개, 20개가 넘어가게 되면 굉장히 헷갈리기 때문에 이름을 머리말에 잘 놓고 그룹을 잘 구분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네, 됐고요. 다음 재질인 이제 이 스킬에서 그 주요 재질이 원형으로 퍼져 나가는 내용의 재질을 하나는 이렇게 텍스처를 원형으로 구겨서 퍼지게 하는 내용이 있고, 하나는 mesh를 동그랗게 구겨서 퍼지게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의 재질을 미리 만들어 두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material 이름을 tx underbar ground wind, 네, 라고 짓겠습니다. 1번. 네, 마찬가지로 blend mode를 translucent와 shading mode를 unlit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여기서도 파라미터 텍스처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 ground wave에서 텍스처들을 좀 카피해 가겠습니다. 이렇게 카피를 해갈 거예요. 이거 dynamic 파라미터도 가져갈 거고, 네, 몇 가지 쇼핑을 하죠. 요 가져갈 것들을, 네, 요것만 일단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가져옵니다. 그리고 요 내용들을 이름과 내용을 좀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게 floor 1번과 2번이 있는데요. 요거를 일단 하나만 필요하겠네요. 하나만 넣고 floor 1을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shield에서 이 normal texture를 쓰겠습니다. Normal texture를 여기다 넣어주고요. 컨트롤 C. 자, 여기 일단 복제는 노드를 하고 복제를 하겠습니다. U 버튼 눌러서 text coordinate 하나 꼽고 요 수치를 3, 0.5로 주고 component mask를 꽂아 주겠습니다. 자, multiply 0.5 그리고 additive 하고요. 그리고 요 내용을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겠습니다. 하고 이 text coordinate 내용을 1, 1, 0.25로 바꿔주고 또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내용은 2, 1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텍스처를 어차피 하나로 쓰기 때문에 헷갈리니까 하나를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쓸 예정이기 때문에 이름을 하나로 합쳐줍니다. tx underbar floor. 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따 쓸 거고요. 요거를 additive를 하고요. 하나는 길게 쭉 찢어진 내용이고 하나는 좀 키운 내용인데 이 내용을 여기 multiply 얘는 좀 세게 갈 거니까 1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multiply 하고 이 dynamic 파라미터를 이름을 미리 지정을 해주죠. Dist floor map을 꾸길 distortion 값을 dist 1번과 2번, 네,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1번이요. 1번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숫자 1번을 누른 상태에서 float 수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마이너스 1, 여기에 additive, 그리고 여기에 포지션은 네, 포지션 Y값, 네, V값이죠. V값을 여기에 append 벡터에 V값이니까 여기 밑에 넣을 거고요. 네, 1 하나 클릭해서 0을 넣어줍니다. 네, additive texture coordinate 꽂아주고요. 그래서 add 해서 요 밑에 flow 구김값을 add에 넣어주고요. 가져온 기본 텍스처 UV를 넣어주고 이 UV 내용은 shield의 텍스처에 요 TX 라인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쓸 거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구겨지는 걸 볼 수 있고, 자, multiply 해서 요 밑에 내용, 네, 요 밑에 내용의 텍스처를 또 쓸 건데요. 여기 맨 요 밑에다 뒀던 거를 위로 좀 올리고 multiply 여기 이게 두 번째 distortion 이제 flow 두 번째 구김 값을 넣어 주겠습니다. 네, C 컨트롤 V 해서 이번에는 패널을 하나 넣을 텐데요. 여기다가 패너에 올라가는 Y축 스피드를 0.1로 주고 UV에 꽂아주고 이 time을 오른쪽 버튼 time multiply time에다 꽂아주고 요 스피드를 여기 네 번째 스피드라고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 두 가지 값을 요 느낌의 요 재질을 곱해줘서 이렇게 곱해줘서 particle color 오른쪽 버튼 잘못했네요.
컬러 맨 마지막에 particle color를 꺼내 주시고요. 요 내용을 한번 컨트롤 할 수 있게 multiply 오른쪽 버튼 파라미터 승격 bright라고 짓고 여기다가 multiply 하고 이건 기본 1로 해놓겠습니다. 요 상태에서 이렇게 emissive color에 곱해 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컨트롤 C 텍스처 하나 복사해서 mask map이 되는 txm 이렇게 하고 요 내용을 우리가 만들어준 이 mask R 이미지를 여기다 넣어주고 multiply를 해주겠습니다. 요 multiply 내용은 요 라인을 가져갈 거고요. 예, R을 곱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마찬가지로 particle 알파에 곱하고 마지막에 depth fade를 써서 mesh도 면에 닿았을 때 부드럽게 빠질 수 있게 넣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opacity에 넣어주고요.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저장. 네, 여기까지 하고 하나는 또 이게 이제 mesh를 적용해서 넣는 내용인데 하나 더 만들어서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복제 tx underbar ground wind 02번으로 네 하겠습니다. 들어와서 조금 내용을 바꿀 텐데요. 거의 비슷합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비슷하고 먼저 여기 들어가는 floor texture를 클라우드로 바꿔주겠습니다. 바꿔주고 여기 내용에 중간에 요 놈을 지워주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하고요. 요 놈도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처의 이름을 floor map 두 번째로 바꿔주고 얘는 4 0.25 그리고 두 번째는 3, 0.5. 그리고 두 번째 텍스처에 꽂아주고 두 번째 텍스처는 요 놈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요 놈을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이름을 똑같이 맞추겠습니다. 맞추고 세 번째는 2, 0.5 해서 알파벳 L을 눌러서 lerp 노드를 꺼내서 여기 add에 더하고요. 일단 이거 지울게요. 지우고 A에 넣고, 그리고 이거를 그 전에 component mask를 해야죠. 네, 실수를 했네요. Ctrl C, Ctrl V, B에다 넣고 Ctrl V, 얘를 알파에다 넣고 lerp에 multiply를, 네, 요 내용을 일단 지울게요. 지우고 그리고 이거 텍스트 두 번째 들어가는 내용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dist 1에 들어가는 내용에 multiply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여기다 넣어주고 그 밑에 이 dist 2는 쓰지 않을 거고요. 여기에 reflection 약자인 네, ref를 적어주고요. 그리고 굴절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multiply 요 내용 곱해주고요. 얘의 ref를 1 마이너스, 네, 알파벳 O를 눌러서 1 마이너스 하고, 자, 클램프를 해서 굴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다 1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요 내용도 지워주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저장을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굴절이 이 해당하는 부분의 굴절이 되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총 6개의 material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하나의 MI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총 7개의 material이 있을 거고요. 이제 요 material들을 이용해서 particle을 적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